자, 두 번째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대로 진행하면 될게요. 자, 두 번째 경기는 타우, 저기 뭐야, 롤리롭스 메이저고요. 자, 먼저 다섯 시 보죠. 다섯 시 휴먼을 선택하신 만두 휴먼입니다. 자, 만두 휴먼이고요. 자, 그리고 첫 세트 앞서 나가신 리쿠쿠 암흑동맹입니다. 네, 이 두 분 강력한 우승 후보인데 하필이면 또 육 강전에서 어, 만나가지고 어려운 경기 펼치고 있네요. 자, 우선 첫 번째 경기 같은 경우에는 예, 리쿠쿠님이 오거를 잘 빼서 별동대가 포탈업을 깨서 예, 영웅의 생산시간 취소시키면서 예, 그 사이에 이제 본 그 중앙 쪽으로 나가 있는 병력이 다시 회귀하고 그 사이에 뚜껑 업그레이드된 오크파이터가 네, 중앙을 선점하면서 경기 가져가셨죠. 네, 상당히 예, 전략적인 선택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만두님도 물론 예, 참 수비를 잘 하셨지만 결국 막 그 리쿠쿠님의 전략에 넘어가서 예, 허망하게 첫 세트 내어줬는데요. 자, 이번에 어떤 전략을 쓸지 한번 보도록 하죠. 네, 네, 오민수님 어서오세요. 자, 투어캠 올라가고 있고요. 이 리쿠쿠님은 굉장히 오크파이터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이죠. 자, 정찰 가고 있는 만두 휴먼의 피전트입니다. 이인용 맵이라서 러시거리는 그냥 적당 적당한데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좀 오래 가는 경기를 좀 많이 못 봤어요, 최근에. 예. 자, 워리어가 지금 계속해서 지금 랠리 찍어가지고 지금 가고 있죠. 오크파이터가 지금 한 마리밖에 안 나온 상태. 네. 자, 그리고 리쿠쿠님도 정찰 가고 있습니다. 일단 어그로 끌리고 있는데, 자, 워리어 모아서 빨리빨리 가야 되고, 일단 한 마리 도착했습니다. 그 사이에 오크파이터 두 마리 생산됐고요. 세 마리까지 생산됐습니다. 네, 초반 러시는 아쉽게도 뭐 하지도 못하고, 예, 뒤로 빼야 될 것 같은 느낌. 일단 두 마리가 올라가긴 하겠는데, 원배럭이라서요. 예. 자, 일단 트레이닝 그라운드까지는 완성됐고요. 자, 워리어, 네, 워리어가 자, 엠신공 당하면 또 이거 한 마리는 잡힐 것 같아요. 네, 지금 계속 뚜까 맞고 있죠.
네, 육 강도 오 판 삼 선입니다. 자, 오, 오크파이터가 계속해서 추노하고 있고요. 자, 이 사이에, 아, 이거 길막당하면서 한 마리 잘렸습니다. 결국 한 마리 잘렸고요. 자, 러슬런트 생산 들어가고 있고요. 자, 리쿠쿠님도 corruptor도 올라간 상태에서 로리아나 역시 생산하고 있습니다. 자, 앞마당 쪽에서 일단 대치를 하고 있는데 리쿠쿠님의 오크파이터도 굉장히 많죠. 세 마리까지. 이거 peasant랑 같이 막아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진영을 좀 잘 잡아서 싸워야 되고, 이거 싸먹히면 안 됩니다. 자, 싸먹힐 것 같은 느낌. 자, 한 방. 자, 그렇죠. peasant까지 튀어나오고 있는데 러슬런트가 지금 나오는데 좀 시간이 걸려서요. 때리는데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고, 자, peasant와 같이 싸워주고 있는 만두님 침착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자, 빈틈을 노려보고 있지만 쉽지가 않아요. 역시 서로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리쿠쿠님의 로리아나 팔십 퍼센트까지 나왔습니다. 자, 공일업 찍어주고 있는 리쿠쿠 암흑동맹. 자, 그리고 cleric과 아처 생산 들어가고 있고, 러슬런트 역시 구십 퍼센트까지 완료됐습니다. 오 판 삼 선입니다. 네, 오 판 삼 선이고요. 자, 일단 앞마당에다가 전진 배치하고 있는 리쿠쿠 암흑동맹. 자, 러슬런트가 어드밴스 버스크 쓰면서 네, 오크파이터 뚝배기 쳤습니다. 자, peasant가 일단 오, 오크파이터의 위치 확인시켜줬고요. 러슬런트가 와서 자, 겁을 주고 있는데요. 이거 또 나대다가 이거 엠신공 당합니다. 조심해야 돼요. 네. 컨트롤 잘해줘야 됩니다. 자, cleric heal 주고 있고, 러슬런트 어드밴스 버스크 한 번 더 써야죠. 지금 어드밴스 버스크가 풀린, 풀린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자, 이거 리쿠쿠님도 오크파이터 소비됐으니까 바로 빼야죠. 자, 추노하고 있는 러슬런트. 자, 오크파이터도 이에 맞서서 지금 계속해서 랠리 포인트를 내려보내고 있는데, 일단은 뒤로 빠져서 한 발 물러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되는데, 자, 리쿠쿠님 일단 앞마당 멀티 완성됐고요. 자, 러슬런트가 지금 빨피죠? 자, multi-shot 굉장히 무섭게 들어가고 있고요. 러슬런트 피가 오십육 남은 상태에서 겨우겨우 살아남고, 야, 로리아나가 그 나머지 워리어 정리하면서 오히려 병력 싸먹었습니다. 자, 그리고 러슬런트 피가 삼십팔 남았고요. 이거 잘 도망가서 귀환해야 됩니다, 이거.
자, 지금 리쿠쿠님 앞마당 멀티 가져간 상태에서 병력 싸움에서도 이겨서 굉장히 유리한 상태에 이끌고 있고요. 자, 가드 포스트가 완성되기 전에, 자, 이거 영리하게 peasant 잘라주면서 가드 포스트 완성 지연시켜주고 있고요. 굉장히 좋아요. 야, 리쿠쿠님 감이 굉장히 좋은데요, 지금. 예, 러서런트 지금 꺼다 놓은 보리자루 상태 힐을 하고 있지만, 예. 자, 다시 풀피 됐고요. 자, 어쨌거나 본인은 앞마당 멀티 가져가면서 상대는 앞마당 멀티 최대한 지연시켜주고 있는 리쿠쿠님 굉장히 분위기가 좋습니다. 예. 자, 이러면서 앞마당 멀티 따라가고 있는 만두 휴먼이고요. 굉장히 늦었죠, 지금. 리쿠쿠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예, 어느 정도 좀 골드에 놈슬레이브가 붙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도 역시 오거 지금 생산을 해주시는지 Bloodlust 업그레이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야, 이번 토너먼트에서 오거의 부활인가요? 자, 일단 한번 기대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자, 일단 수비적으로 갈 수밖에 없는 만두님, 일단 앞마당 멀티 먹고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 네, 오크파이터가 이 와중에 peasant 두 마리 잡아주는, 예, 진기명기 펼쳐주고 있고요. 어, 리쿠쿠님 굉장히 감이 굉장히 좋아요. 네, 포레스트에서 데몬 뽑아주면서 정찰까지 완벽합니다. 네. 킹덤언더파이어 에이오에스는 어땠을까요? 이미 망했죠? 네. 자, 선멀티 체크까지 하려고 데몬까지 뽑아주는 리쿠쿠 암흑동맹이고요. 자, 이번에도 다크엘프의 모습은 안 보이고 있고 오거 생산 들어가고 있는 리쿠쿠 암흑동맹. 자, 팜러시까지 일단 해놓고 있습니다. 피망에서 이제 서비스 하다가 망했죠. 킹덤언더파이어 오에스는. 그게 이제 그 이 블루사이드가 아니라, 예, 펜타그램이 이제 드래곤플라이라는 이제 카르마 온라인 합병된 곳에서 이제 서비스를 했는데 망해버렸죠. 드래곤플라이가 지금 살아있나요? 예, 그것도 모르겠네. 참, 드래곤플라이가 참 좋았는데 카르마 온라인 그게 이제 버그 투성이어갖고 이렇다 할 신작도 없이 그냥 망해버려서, 예, 안타까운 회사입니다 진짜. 업계 탑 찍다가 금방 타락을 해버렸어요. 어, 얘네들 뭔가요 지금? 얘네들 뭔가요? 아, 역시 존망게임.
자, 일단 시야 확보하고 있는데 이번에도 리쿠쿠님, 예, 뒤로 돌아서 앞마당 쪽이 아닌, 예, 오른쪽 새길로 지금 가고 있는데 오른쪽 새길 역시 지금 취약하죠. 야, 취약점 잘 파고들고 있는 리쿠쿠 암흑동맹입니다. 자, 일단 릴리까지 들어가서 본진 들어갔고요. 다시 돌아가서 여기서 한번 싸워줄 것 같은데, 자, peasant까지 튀어나와 있습니다. 자, 한번 싸워줍니다. 자, 근데 오거라서 자, Bloodlust 켰고요. Kiss of Seduction. 야, 오거 상당히 무서운데요? Kiss of Seduction. 야, 역시 cleric 계속해서 잘라주면서 heal 최대한 못 해주게 돼 있고요. 러선드가 힘을 못 쓰고 있어요. 뚝배기가 너무 세서. 저 막아줄 수 있을까요, 만두님? 아, 셀링 여기 당했고요. 러슬런트도 죽었습니다. 아, 더 이상 희망이 없는데요, 만두님. 야, 지금 서브형 두 마리 다 잡혔고요. 야, 결국에 지지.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경기도, 예, 리쿠쿠 암흑동맹이 이 만두님 상대로 승리하셨습니다. 야, 세트스코어 이 대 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야, 리쿠쿠님 두 번째 경기도, 예, 그 만, 만두님의 그 취약한 그 취약점을 잘 뚫고, 예, 잘 했죠? 네. 야, 오고 전략 굉장히 좋은데요? 네. 자, 일단 세 번째 경기는 일단 잠깐 쉬면서 한 오 분 정도 쉬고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은 심폐소생 토너먼트 육 강전, 예, 경기 보시고 계십니다. 좋은 리쿠쿠, 좋은 리쿠쿠님, 선수 리쿠쿠님 뿐이네요. 네. 두 세트 앞서 나갔으니까 아마 리쿠쿠의 리쿠쿠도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자, 방을 일단 만드셨고요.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잠깐만요. 방을 잘못 들어갔네요. 자, 가보도록 하죠.